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헤어밴드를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에 따라서 헤어밴드나 벨트로 사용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길이만큼 뜨시고 이 뒤 마무리하는 거 같이 하면 되겠습니다. 실은 핑크색이 이미 있기 때문에 저는 민트로 오늘 떠볼게요. 자, 코바늘 사이즈에, 실 사이즈에 맞게 코바늘 준비해 주시고, 먼저 고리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주신 다음에 코 5개 만들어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를 만드신 다음에 첫 번째 코에다 넣으시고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네, 이렇게 그냥 빼어주면 돼요. 거는 거 없이. 그 다음에 코 3개 만들어 주시고 감으신 다음에 이거를 여기 중간에 지금 링 만들어준 중간에 넣을 거야. 중간에 넣어서 걸어주시고 두 코 빼주세요. 두 코 빼주시고 다시 감아주시고 중간에 넣고 이렇게 해서 두 코 빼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3개를 다 빼줘요. 자, 이렇게. 그 다음 두 코 넣으시고 다시 중간에 두 코만 빼주시고요. 다시 감아주셔서 원에 넣은 다음에 여기서 두 코 빼주시고 다시 두 코 빼주시고 두 개가 남았을 때 다시 감아서 여기 4개가 있죠? 4개를 한 번에 다 빼주시면 돼요. 지금 여기 이쪽이랑 왼쪽이랑 오른쪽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조금 헷갈려 하실 수도 있는데 몇 번 반복해 보시면 괜찮습니다. 자, 이제 돌리셔서 이걸 돌리신 다음에 자, 이 중간에 있죠? 중간에 코 2개 만들어준 그 부분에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빼뜨기를 해서 다시 중간에서 출발할 수 있도록 다시 코 3개, 코 3개에서 그 아까 거기 빼뜨기 한 그 동그란 데다가 가운데다가 놓고 2개 빼주시고 돌리고 2개 빼주시고 마지막 3개, 2개, 2개, 3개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 두 코 만들어주세요. 돌리고 2개 빼주시고 4개였을 때 2개 빼고 다시 한번 2개 빼서 2개 만들고 4개 됐을 때 다 빼주세요. 그 다음에 돌려서 여기에다가 빼뜨기. 자, 두 번째까지 만들었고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같이 해보겠습니다. 중간에 넣어서 3개일 때 두 코 빼주시고 다시 감아서 4개일 때 두 코 빼주시고 나머지 3개 빼주세요. 그 다음에 두 코 중간 코가 되죠. 그 다음 중간에 넣고 두 코 감아서 4코일 때 두 코 빼고 다시 두 코 빼고 감아서 4코일 때 한 번에 다 쏙 빼주세요. 돌려서 중간 코에서 빼뜨기. 이렇게 계속 만들어 가시면 돼요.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돌리고 4코일 때 다시 2개 빼고 3코일 때 3개 다 하나, 두 코 만들고 계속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이 같으니까 하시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3코일 때 2개 빼고 4코일 때 2개 빼고 다시 한번 2개 빼고 돌려서 마지막 4개 다 같이 돌리고 Slip stitch. 네, 이렇게 계속 연결을 해주시면 이제 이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일단 다 뜨고 마지막 이 줄 마무리는 이거는 진짜 <laughs> 체인만 만들면 되거든요. 원하시는 길이를 길게 체인을 만드셔서 이거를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끼워 넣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체인을 계속 이렇게 원하는 길이 이거 한 아마 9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길이를 만드시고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여기 길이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끝났을 때도 여기 혹시 없으면은 코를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쭉 그냥 빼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You know that when you were thinking, you were very clear what was your right from it. And you are thinking, what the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